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요, 예수님이 과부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인 분으로 기록을 하죠. 그래서 과부에 대한 부분이 여러 군데 나오고 있고요. 특별히 이제 구약 성경에서부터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이 고아나 뭐 가난한 자, 과부, 나그네 또는 이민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마음을 주셨다라는 기록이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그 시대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그거를 살펴보게 되면 당시 유대 사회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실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평가의 기준이 되기도 했습니다. 뭐 오늘날도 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 어떤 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인가를 판단하게 될 때 그 사회에서 가장 가난하고 불쌍하고 힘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좀 살펴본다면 어, 그 나라의 그 수준 또는 그 나라가 얼마나 정치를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요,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환자, 과부, 고아 뭐 이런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는지, 어떤 태도를 가지고 그들을 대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함께 우리 본문을 묵상해 볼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앞부분은요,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 오늘은 두 개의 비유가 나오는데 앞부분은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죠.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자, 제가 늘 강조하죠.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실 때는 어떤 정확한 방향성이 있어요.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 목적의 해석을 할 때도 그래서 그 목적에 맞게 해석을 해야지, 그 목적을 가지고 해석을, 목적을 가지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뭐 지금의 윤리 기준을 가지고 지금의 문화를 가지고 막 여러 가지로 그 비유들을 분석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뜻을 잘 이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도 말씀하죠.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 비유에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라고요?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다 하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그 구절을 잘 생각하면서 가야 돼요. 여기서 낙심한다는 것은 뭐죠? 뭐 기도 한동안 기도를 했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아, 이 기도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인다든가, 또는 기도해도 응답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판단해서 멈추거나 포기하지 말라 하는 의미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들여다 봐야죠. 이 절 보세요. 어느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어떤 재판관이 있었다. 자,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무슨 말이죠? 지 맘대로라는 말이죠. 뭐 자기 맘대로라는 말이 쉽게 표현이 될 거예요. 어떤 사람인지 잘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 말은 뭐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도 중요하지 않고 어, 자기 마음대로 본인이 중심이 돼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좀 이렇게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권력을 가지고 뭔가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내가 가진 것이 다 중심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을 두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중심을 이루고, 어, 사, 본인의, 본인이 세상의 중심이 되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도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가만히 보면 기본적인 도덕적인 어떤 양심 그런 것조차도 발휘되지 않는 사람. 왜? 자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그래서 자기와 자기 가족들, 또 자기가 특별히 신경 쓰는 몇몇 사람들, 그 사람들 빼고는 나머지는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재판관이니까 본인이 결정하면 그게 끝나잖아요. 그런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오늘날에도 이런 재판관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사실은 대개 판사가 된다는 것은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했죠. 그리고 집안도 아마 좋은 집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옛날에는 지금 이제 판사들 중에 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런 분들은 집안이 어려웠지만 판사나 뭐 이렇게 검사나 이렇게 되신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지금 삼, 사십 대, 오십 대 이런 판사들은 어, 집안적으로 이미 좀 그런 법조인 집안이거나 하는 그런 영향력이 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자란 환경이 전혀 달랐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전혀 그렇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생각할 때 세상이 너무나도 낮게 보이고 수준 낮아 보이는, 그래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람들이 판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지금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사람과 같은 판사들이 오늘날에도 있을 수 있고, 특별히 이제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 중에 자기가 정말 말씀을 잘 지키면서 훌륭하게 살아왔다고 스스로 잘난 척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있다라는 걸 좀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도 좀 이렇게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절. 그 도시에 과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가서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얼마 뒤에 이렇게 혼자 말하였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자기 자신을 잘 알죠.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그의 권리를 찾아 주어야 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이 과부는 이 재판관의 관심을 끌 만한 어떤 것들이 없었을 겁니다. 뭐 뇌물을 줄 만한 돈도 없을 거고, 이 과부를 대신해서 찾아가서 재판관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만한 그런 주변의 사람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영향력도 가지지 못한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 과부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재판관이 그냥 사실대로 옳고 그름만을 가지고 정직하게 판단해주면 그거를 받을 그런 태도를 갖고 있었을 텐데, 이 재판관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 가진 하나의 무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끈기와 인내였습니다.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 세상에 대해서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그녀는 자신의 뜻이 옳다고 알고 계속해서 재판관을 찾아가서 집요하게 졸라댔습니다. 그래서 재판관이 오 절에서처럼 이미 그녀가 자신을 못 견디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죠. 뭐 그녀가 어떻게 했는지는 잘 알 수가 없는데요. 결과적으로 그녀는 이겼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답을 얻어냈으니까요. 뭐 재판관의 양심을 자극해서 당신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판단해라. 뭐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졸라댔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대답을 얻어냈습니다. 오직 재판관을 불편하게 해서. 끈기와 인내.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싶어 하는 내용이 이겁니다. 이 비유로 말씀하는 거죠. 주께서 육 절 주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무엇라 말하였는지 귀담아 들어라. 그러니까 자기의 안락함에만 관심을 가졌던 재판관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면 하물며 그 다음에 보세요. 칠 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지 않으시고 모른 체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냐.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과연 이렇게 끈기와 인내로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하는 자들이 있겠냐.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찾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바리새파 사람과 세리의 비유인데요. 이 비유도 목적이 나와요. 구 절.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는 거예요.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 소위 말해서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거죠. 에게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하나는 바리새파 사람이고 다른 하나는 세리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토색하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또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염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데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다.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우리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보면 선명한 차이가 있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바리새인은 이 기도 태도를 이렇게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자기가 대답을 알고 있는 것 같은, 본인이 마치 하나님처럼 대답해 주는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회개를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걸 좀 느낄 수 있고요. 세리는 그저 죄를 회개하는 모습만 보여줘요. 안타까워하는 마음, 가슴을 치면서 하늘을 올려다볼 그런 엄두도 못 내면서 가슴을 치면서 아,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끼리에 엘레이존이라고 보통 하는 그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받았죠? 예, 세리의 기도를 받으신 겁니다. 오늘 이 비유의 특징이 뭐라고요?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태도를 가진 자들에게 지적하는 말씀이라 그랬죠. 세리의 태도를 갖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바리새인의 기도의 태도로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바리새인처럼 그 재판관처럼 하나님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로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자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